옵션. 자, 한번 매물 구경이나 해봅시다. 탈벨, 십성 이상 힘퍼 혹은 파풀마 힘퍼 삽니다. 깃 링크. 이건 얼마에 사야 되냐? 백이십 초에 백. 그러네, 공도 올랐네. 백오십 어떤가요? 일단 불러봤어, 백오십을. 그치, 거품 빼면은 그 가격이 그 가격이긴 한데. 위에 스탯만 안 좋을 뿐 아래 스탯은 쓸만해. 위에 스탯은 나중에 돌려도 돼. 저 사람 근데 잠깐만. 아, 계획 중이라서 <laughs> 좀 이따 준대. 아니면 내 거 이거 플러스 몇 억 이렇게 부르는 건 어떤? 아까 저 사람 몇 서버였지? 이백이십일 대면 흑의 숲에서 사냥할 때 아님? 아, 추추구나. 추추 경유겠네. 가볼까 한번? 구경이나? 옆에서 언제 끝나나 기다려보자. 이백이십이면 레일렌인가? 눈앞에서 기다리자. 존나 부담스럽게. 보통 닭 뒤에서 하거든? 여기 계획은? 어, 여기 없는데? 혹시 나처럼 여기서 사냥하나? 내가 여기 원콤 내서 여기서 한 적 있거든? 여기다. 구경하자. <laughs> 존나 부담되게 구경하자. 각이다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존나 부담스럽게 기다리자. 빨리 사냥해. 계획하란 말이야.
얘 왜 안 내려와? 야, 얘 사라졌어. 내가 지켜보는 게 부담스러웠나 봐. 아, 그, 얘, 아, 그거 하고 왔네. 플로트 하고 왔네. 난 이제 저 친구의 벨트를 사겠다는 의지로 여기 있는 거다. 아, 백오십오 별로십니까? 저도 진짜 큰맘 먹고 부른 건데. 다 끝났어요? <laughs> 근데 쟤 경매장 가봐도 백오십 음, 충분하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? 나 어차피 밑잠 돌려야 돼, 나중에. 그건 맞잖아. 근데 씨발 백오십 어마했다가 산다고 하니까 싫다라는 거야? 내가 추비 괜찮아서 쟤 걸 지금 탐내는 건데 지가 팔겠다고 먼저 얘기를 했으면 내가 금액을 말했잖아. 그럼 지가 금액을 올리든 내리든 뭐 둘 중 하나를 하든가. 저도 어, 가격 몰라서 제 시청자들한테 물어봤거든요. 근데 백오십 정도면 잘 쳐준, 잘 생각한 거라고 이야기해줬습니다. 이때는 이제 시청자 팔아먹기, 스트리머 커밍아웃. 얘들아 이제 니네가 가서 긴말로 얘기함. 백오십이면 잘 채워주는 것 같다. <laughs> 백사십, 백삼십 이렇게 얘기해. 빨리 주작해 주작. 아 근데 얘가 원하는 가격은 뭐길래 그럴까? 아니 나는 씨발 해, 맞춰줄 거 다 맞춰주고도 아, 그냥 백육십 원 이거나 제 탈벨 플러스 백 원 가져가시거나. 아 제발 좀 사. 야, 저구 새끼야. 그게 그렇게 힘들어? 아니, 아 존나 답답하네 진짜. 오케이, 각자 잘라봅시다. 어, 씨발 답답한 새끼. 그래도 이득 봤다. 음, 나름대로 딜 잘 봤어. 어, 씨발 대가리 아파. 아니 왜 이렇게 소심해 사람이 저 사람? 아, 드디어 거래 성공. 고생하십시오. 독사가 주시면 까겠습니다. 어때요?
이거면 되는 건가? 물음표.
맙소사. 지금 무-, 무기 밑잠제도 돌리긴 해야 되는데 에이, 오만 원으로 좀 어림도 없지. 십만 원이면 무기 밑잠 돌리겠는데 오만 원은 좀 어림, 어림없지. 야, 여기서 누가 오만 원 추가해봐. 내가 십만 치로 무기 밑잠 돌려줄게. 맙소사.
오만 원은 용돈하고 십만으로 무기.
가자! 아이, 오만 원 충전할게요. 아저씨 그래서 이 친구야 이 친구의 아래점제야. 그거 괜찮아네. 이거? 이거 블랙큐브 가자고? 나 가볍게 세 셋만 살게요. 혹시 모르니까.
이게 캐시 샵에 오만 원은 남겨두는 게 좋다라고 하더라고. 뭔가 나는 십구 섭이 좋아. 십구 섭으로 가자.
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자, 유아 유아 오늘 투수분이 갑자기 저에게 오만 원을 도네해 주시면서 탈배 유니크인 거 레전더리로 만들자 가자 라고 하셔서 이거를 저번에 한 백육십억쯤 주고 산 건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의
자, 하나, 과연 벨트는 레전더리를 갈 것인지. 둘, 에이치피 십오 퍼센트, 셋, 힘 십이 퍼센트, 넷, 어? 죄송해요, 선 넘어서. 레드 큐브 사올게요. 제가 이럴 줄 알고 돈을 좀 남겨뒀던 거거든요. 지금 정확히 네 개만 해갔거든요? <laughs> 아, 많이 선 넘어서 죄송합니다. 자, 이러면 장소를 옮겨야 되죠? 제가 늘 옵션을 띄우는 버려진 야영지. 자, 레드 큐브 장전. 하나, 둘, int 이십일 퍼센트에 luck 구 퍼센트, 셋, 올텍 구 퍼센트에 에이치피 구 퍼센트, 넷, luck 십오 퍼센트, 에이치피 십이 퍼센트, int 십팔 퍼센트. 아하. 또 들어가요. 올텐 육 퍼센트, 힘 십오 퍼센트에 int 십이 퍼센트, 이십일 퍼센트라도 띄워줘야 되거든요. 구. 구육육. 이십일 퍼센트가 올텟으로 떴네. 이렇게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. 어, 선 좀 많이 넘은 것 같네.